안녕하세요. 저는 쵸엔달.
저는 유니콘.
자, 먼저 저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콘님 들어주세요.
왜요?
아니.
짠!
요것은 반짝반짝 보라색 액계예요.
근데 이건 찐득하지도 않고 말랑말랑하지도 않고 딱딱한 거예요.
네네. 제 다음 소개입니다. 자, 요거 넣고요. 자, 그 다음
제 거죠? 으차. 이거는 먼저 말랑말랑한데
또 한번 만져볼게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저보다 더 오래 걸렸는데요. 아이고.
이거는 푹신한 거예요.
하나 묻었다, 손에. 비켜봐.
근데 이것은 아이스크림 같은 게 없어요. 제가 왜 아이스크림이 안 된지 알아요? 이거는 느낌이 안 좋아요. 아이스크림을 넣으면. 그러니까 꼭 아이스크림을 안 놨어요.
자, 넣으세요, 이제. 자, 그 다음 저거 파츠 소개인데요. 자, 이번엔 저게 여기 있다.
이번엔 다른 쵸엔달씨가 보여준다고 했네요.
자, 들어주세요. 자,
자, 줄게요. 이렇게 토핑들이 많아요.
여기
저는 흰색이 아니에요.
열어보세요. 짜잔. 따따따따.
만져볼게요.
네, 만져보세요.
이것도 딱딱하네요, 조금.
아니, 아니에요. 이건 액계가 늘어나는데 토핑 때문에 딱딱해요, 여러분.
그리고 토핑 조금 아프긴 해요.
그래요. 뭐 어찔래요? 자, 그 다음
토핑 너무 아파요. 저는 이렇게 이거 네모난 거 뭔지 알아요?
스폰지 같은데?
이렇게 눌릴 수 있는 거예요.
어? 잠깐, 못 깨진 것 같은데?
괜찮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 그런 게 진짜
우와, 찢어졌다. 저도 한번 만져볼게요. 이거 큐브 슬라임인데요. 네.
큐브가 너무
냉장실에 넣었어요. 근데 그 냉동실에 넣어가지고 네, 그래서 얼렸어요.
맞아요. 전자레인지 어제까지 얼려졌어요.
그래가지고 프리파라 게임 이런 거 하다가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얼려졌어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많이 달려주세요. 구독! 아, 이건 그리고 하이라이트 영.